올여름 이른 무더위로 인해 농축산물과 수산물 가격이 빠르게 오르고 있습니다. 최근 일주일 사이 수박과 배추 가격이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고 닭고기와 계란 등 축산물, 광어와 우럭 같은 수산물 가격도 연이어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먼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 따르면 칠월 십일일 기준 수박 한 개의 평균 소매 가격은 이만 구천백십오 원으로 삼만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해보다 삼십육 점 오 퍼센트, 평년보다 삼십팔 점 오 퍼센트 높은 수준이고 일주일 전과 비교해도 이십이 점 오 퍼센트나 오른 가격입니다. 수박값이 이렇게 오른 이유는 지난달 일조량 부족으로 생육이 지연된 데다가 무더위로 수요가 늘었기 때문입니다. 여름철 가격 변동이 큰 배추와 무도 마찬가지입니다. 배추 한 개는 사천삼백구 원, 무 한 개는 이천삼백십삼 원으로 일 년 전보다는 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지만 최근 일주일 새 배추는 이십칠 점 사 퍼센트, 무는 십오 점 구 퍼센트나 가격이 뛰었습니다. 유통업계는 이처럼 최근 가파른 상승세에 예의주시를 하고 있습니다. 축산물 중에서는 계란 가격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축산물 품질평가원에 따르면 칠월 십일일 기준 계란 서른 개 소매 가격은 평균 칠천백육십이 원으로 일 년 전보다 오 점 구 퍼센트 올랐습니다. 유통업계는 이미 많이 오른 만큼 추가 상승폭은 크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반면 닭고기는 여름철 수요 증가와 육계 폐사가 맞물리면서 앞으로 가격이 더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수산물도 예외는 아닙니다. 한국해양수산개발원에 따르면 지난달 광어 도매 가격은 전년 동기 대비 십사 퍼센트, 우럭은 사십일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우럭 도매 가격은 일 킬로그램당 만 육천백이십오 원, 광어는 만 구천삼백 원까지 집계됐습니다. 지난해 해수 온도 상승으로 양식장에서 집단 폐사가 발생한 영향이 올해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우럭 출하량은 천백오십 톤으로 작년보다 육 점 칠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우럭 도매 가격은 이달 만 오천오백 원에서 다음 달에는 휴가철 수요 증가로 만 육천오백 원까지 오를 전망입니다. 이달과 다음 달 우럭 도매 가격 상승률은 작년 동기 대비 각각 십칠 퍼센트, 십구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. 광어 도매 가격도 이달 만 구천 원, 다음 달 만 구천이백 원으로 작년보다 각각 십오 퍼센트, 십이 점 구 퍼센트 높게 예측됩니다.